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레이저에 대해서 공부를, 레이저도 마찬가지로 발광하는 소자입니다. 근데 발광 엘이디하고 레이저하고 차이점 뭐냐 하면은 엘이디는 넓은 폭의 스펙트럼을 갖는 거고 레이저는 굉장히 좁은 폭의 스펙트럼을 갖습니다. 그거는 공진 현상을 만들어서 아주 샤프한 그런 스펙트럼을 갖는 그런 빛을 만드는 것이 레이저입니다. 자, Light amplifier amplification by stimulate rated emission of radiation. 요새 L A S E R을 써서 우리는 레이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엘이디는 앞에서 얘기했듯이 스펙트럼이 넓은 이십 나노메타에서 삼십 나노메타의 bandwidth를 갖는 그런 스펙트럼 구조를 갖고요. 그러나 레이저는, 레이저는 영 점 일 나노메타 이하, 이하의 스펙트럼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bandwidth가, bandwidth가 레이저는 영 점 일 나노메타로 굉장히 적고요. 엘이디는 이십 나노에서 삼십 나노다 broad한 그런 bandwidth를 갖는 그런 스펙트럼 구조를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유도 천이 때문에 유도 천이를 이용해서 어, 증폭을 시킨다. 그러니까 광 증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저는 광을 증폭시켜서 에너지가 많은 광을 갖다가 아주 짧은 파장을 갖는, 그러니까 짧은 파장이 아니고 스펙트럼이 굉장히 대폭이 짧은, 폭이 짧은 그런 단일 색으로 내보내는 것이 바로 레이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한유라는 빛이 들어와서 valence band 있는 전자를 conduction band로 올리면은 이것이 유도 흡수, 어, 광 흡수가 되는 겁니다. 유도 흡수. 그 다음에 conduction band 있는 전자가 valence band로 떨어지면서 한유를 내보는데 이거는 자연 방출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자가 있는데 한유라는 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빛에 의해서 얘가 떨어지면, 그래서 한유라는 빛이 두 개가 나오는, 두 개가 나오는 그런 것을 갖다가 유도 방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요 케이스와 요 케이스가 한유라는 빛이 들어오는 거는 같습니다. 같은데 여기는 conduction band에 전자가 없는 케이스고 이때는 conduction band에 전자가 있는 케이스예요. 그래서 광이 들어오면은 valence band에 있는 이 광을 흡수를 해서 valence band에 있는 전자를 conduction band로 올라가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유도 흡수라 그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를 한유라는 빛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유도를 해서 떨어지면은 이 떨어지는 게 의해서 광이 하나 나오고 들어오는 광하고 합쳐져서 광이 두 개로 증폭돼서 나오는 걸 갖다가 우리는 유도 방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냥 아무런 빛과 관계없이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가 valence band로 떨어지는 걸 갖다가 우리는 자연 방출이라고 얘기하고, 이 바로 유도 방출이 이 레이저의 원리가 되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외부에서 한유라는 빛에 의해서 자극을 시켜서 이 반도체 내에 자극을 시켜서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를 갖다가 valence band로 떨어지게 하는, 그러니까 한유라는 빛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이, 인위적으로 그냥 가만히 놔두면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이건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거니까 우리가 이용할 수 없는 거고, 이것을 어떤 시간에 내가 원할 때 떨어지게 만드는 한유라는 빛을 놓음으로써 이 빛에 의해서 떨어져서 이렇게 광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그러한 것을 갖다가 우리는 유도 방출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유도 방출은 자극성, 자극성 또는 유도성, 유도성 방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광증폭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한 개의 빛이 들어갔을 때 두 개의 광자를 만들어내는 광의 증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광의 증폭이라는 것은 주파수를 갖다가 변조시키는 건 아니고 광량만 증가시키는 그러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노란색이 들어가면 노란색 광자 하나가 들어가면 노란색 광자 두 개가 나오는 그러한 광의 세기만 증가하는 광증폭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광의 양은 이투와 이원, 그러니까 conduction band의 에너지 레벨이 이투, valence band의 에너지 레벨이 이원이라면 이투 마이너스 이원이 함유되는 그러한 광자를 갖다가 증폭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오는 이 빛, 이 함유가 이 이투 마이너스 이원하고 다르면은 유도 방출이 되지 않는 거고요. 이 함유가 이투 마이너스 이원이 되면은 유도 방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주파수에 대해서만 증폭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엔투와 엔투, 그러니까 레벨 이투에 있는, 레벨 이투에 있는 전자의 수, 전자의 밀도겠죠. 엔원은 레벨 원에, 레벨 이원에 있는 전자의 수라고 둔다면 엔투는 뭐에 비례하냐면은 exponential 케이티분의 Q 마이너스 큐 이원이 되고요. 이투가 되고 엔원은 exponential. 앞에서 우리가 뭡니까? 어떤 에프 이원의 확률, 이원의 전자가 존재할 확률은 일 플러스 exponential 케이티분의 Q, 어, 케이티분의 이원 마이너스 이에프 분의 일이라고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만약에 이원 마이너스 이에프가 케이티에 비해서 굉장히 크다면 이 값이 일보다 클 거니까 이 일이 사라지고 해서 에프 이원은 exponential 케이티분의 이에프 마이너스 이원이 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에프 이투는 exponential 케이티분의 이에프 마이너스 이투. 얘는 뭐냐면 이원의 전자가 존재할 확률, 얘는 레벨 이투의 전자가 존재할 확률이고, 만약에 N의 이원 하고 N의 이투, 그러니까 이원에 존재하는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자리수와 이투에서 전자가 존재할 자리수가 만약에 같다면, 같다면 엔투는 엔 이투 곱하기 확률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고, 엔원은 N의 이원에 곱하기 에프 이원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리수와 그 확률을 곱하면 존재하는 개수가 될 거니까 엔투는 이렇게 곱해지고 엔원은 이렇게 곱해집니다. 그래서 엔투하고 엔원을 나누면, 나누게 되면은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없어지고, 얘에서 얘를 나누게 되면은 이 지수에서 이 지수를 빼는 거니까 exponential 케이티분의 이원 마이너스 이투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원에 존재하는 전자의 개수하고 이투에 존재하는 전자의 개수의 비는 두 에너지 레벨의 차에 비례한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이투가 됐고 여기가 이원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존재하는 전자가 엔투 개, 여기에 존재하는 전자가 엔원 개입니다. 그러면은 유도 방출과 유도 흡수 두 가지가 있는데요. 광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하뉴라는 빛이 들어옴으로 해서 이 엔원 개의 전자는 흡수가 되려고 그럴 거고 엔투 개의 전자는 방출이 일어나려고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도 방출은 엔투에 비례하고 유도 흡수는 엔원에 비례합니다. 엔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도 흡수가 많이 일어날 거고 엔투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도 방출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증폭이 일어나려고 그러면은 광증폭이 일어나려고 그러면은 뭡니까? 유도 방출이 방출되는 양이 흡수되는 양보다 많아서 이것이 양이 되면 광증폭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개수가 올라가는 개수보다 많으면은 더 많은 광이 여기서 나오는 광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엔투 마이너스 엔원이 자, 유도 방출은 엔투에 비례하고 유도 흡수는 엔원에 비례하니까 엔투 마이너스 엔원이 양이 되면은 광증폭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하면은 에너지 높은 데에 들어있는 전자하고 낮은 위치에 존재하는 전자가 거꾸로 되는 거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에너지 레벨 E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전자는 희박해지는데 에너지 레벨 높은 위치에 있는 전자가 낮은 위치에 있는 전자보다 많아야만이 광증폭이 일어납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분포 반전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것을 실제적으로 반도체에 적용하면 뭐냐, conduction band 전자가 많고 valence band는 정공이 많은 그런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빈자리가 많으니까, 빈자리 홀이 많으니까 올라갈 양은 적고 위에 전자가 많으니까 떨어질 확률이 높은 거니까 유도 방출이 유도 흡수보다는 많다는 거예요. 많기 때문에 광증폭이 일어나서 이것에 인해서 레이저를 만들 수가 있다. 자, 이걸 갖다가 수식적으로 조금 표현을 하면요. 자, 여기에서 하뉴라는 빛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I new라는 입사광이 들어옵니다.
뉴라는 빛이 들어오면은 디지만한 거리에서 들어오는 양과 나가는 양, 그러니까 I new의 X, 어, G 플러스 디지, 그 다음 여기는 I new의 G라는 것이 들어오면은 여기서 광, 그러니까 유도 방출이 있을 거고요. 유도 방출과 유도 흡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디지만한 거리에서 일어나는 유도 방출과 유도 흡수가 있는데 그 차만큼 증폭이 돼서 나올 거니까 I new의 G 플러스 디지 마이너스 I new의 G는 변화량은 여기서 방출이 일어나는 양이에요. 그러니까 방출이 일어나려고 하면 엔투에 비례하게 될 거고 확률에 비례할 거고, 그 다음에 하뉴라는 에너지 양입니다. 광세기니까 얘가 갖고 있는 광자 하나하나 갖고 있던 에너지에다가 더블유아이만큼, 그러니까 유도 천이 확률, 더블유아이는 유도 천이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엔투개에서 확률을 곱하면 떨어지는 개수가 되겠죠. 그만한 개수가 떨어지고, 그리고 광자가 만들어지고 흡수되는 것은 이번에는 엔원이겠죠. 밑에 있는 전자가 몇 개 있느냐. 마찬가지로 유도 천이 확률이라는 것은 떨어질 때도 확률, 그 확률을 쓰고 올라가도 그 확률을 씁니다. 천이 확률이니까. 그래서 더블유아이의 하뉴의 거리 디지만큼 일어날 거니까 요 사이에서 일어나는 케이스입니다. 따라서 디지분의 디아이뉴 G는 엔투 마이너스 엔원의 더블유아이의 하뉴 이렇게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 나오는 빛과, 어, 나, 들어가는 빛에 의해서 나오는 빛의 차이, 증폭되는 양입니다. 증폭되는 양은 엔투 올라가 떨어지는 양과 올라가는 양에다가 디지만한 거리를 곱하면 되는데 디지는 일로 오면 되고요. 얘가 디아이지고 변화량이고, 이거는 디지분의 D, 얘가 오면은 얘가 일로 오면 얘가 되는데 엔투 마이너스 엔원 곱하기 하뉴 곱하기 더블유아이인데 이게 뭐냐면은 유도 천이 확률인데 이 확률에다가 개수를 곱하는데 이 확률이 뭐냐면은 I new G가 크면 클수록 오메가 I도 더블유아이도 증가합니다. 즉 얘가 많이 들어오면은 많이 떨어질 거고 얘가 적게 들어오면 유도가 적게 돼서 적게 떨어질 거니까 유도 천이 확률, 자, 떨어지는 확률 자체가 들어오는 빛의 세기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요 더블유아이 대신에 더블유아이가 아이뉴지에 비례하는 거니까 아이뉴지가 들어가게 되고 나머지 성분을 갖다가 감마 뉴라고 두고 이 감마 뉴가 바로 증폭인자가 되는데 이것은 뭐에 비례하냐면은 엔투 마이너스 엔원 값에 비례를 합니다. 비례상수는 뭐 하뉴 곱하기 더블유아이가 아이뉴지에 비례하는 거니까 그 비례상수하고 곱하면은 증폭인자 안에 다 잡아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증폭인자는 엔투 마이너스 엔원에 비례하는 어떤 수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지분의 디아이뉴지는 R, 어, 감마 뉴의 아이뉴지가 됩니다. 그래서 디지분의 D의 아이뉴지는 감마 뉴의 아이뉴지. 이 미분 방식을 풀면 아이뉴지는 아이뉴 제로의 이의 마이너스, 어, 이의 감마 뉴의 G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감마 뉴가 제로보다 크면 증폭이 되고요. 감마 뉴가 음이 되면 이것은 흡수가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엔투 마이너스 엔원이 감마 뉴에 비례한다 그랬으니까 엔투 마이너스 엔원이 양이 되면 증폭이 일어나고, 즉 레벨 이투에 들어있는, 이투에 들어있는 전자의 수가 이원에 들어있는 전자의 수보다 많으면은 증폭이 되는 거고, 반대로 엔투 마이너스 엔원이 음이 되면 감마 뉴가 음이 돼서 흡수가 일어난다. 즉 밑에 있는 전자가 많고 위에는 전자가 적으면 흡수가 일어나고, 올라가는 수가 많으니까 흡수가 되고 위에 전자가 아래 전자보다 많으면은 증폭이 된다는 거예요. 떨어지는 수가 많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레이저를 만들라 그러면은 레이저를 만드는 기본 조건이 엔투가 엔원보다 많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자가 아래에 있는 전자보다 훨씬 더 많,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뭐냐면은 축퇴된 피엔 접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N타입 반도체가, N타입 반도체가 있는데 페르미 레벨이 band width, band gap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존재하는, 그러니까 이씨보다 큰 높은 영역에 페르미 레벨이 존재하면은 이것이 바로 축퇴된 N타입 반도체입니다. Degenerate N-type, N 실리콘, N-타입이 N-타입 반도체가 만들어지는 거고, P타입은 반대로 valence band 아래에 Fermi level을 존재하는 그러한 케이스가 우리가 축퇴된 P타입 반도체가 되는 겁니다. Degenerate P-type semiconductor. 그래서 이 두 개의 P타입과 N타입을 접합을 하게 되면 Fermi level이 같고 여기가 여기가 N타입, 이게 이에프가 되니까 이씨가 여기에 있고 여기는 이브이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씨가 여기 있고 이브이가 여기 있어요. 이런 스타일의 모양이 됩니다. 이것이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서 모양이고 이쪽에 P타입이고 이쪽에가 N타입이니까 이게 forward bias를 가하게 되면요. 자, 그래서 thermal equilibrium 상태에서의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에서 forward bias를 가하게 되면 이 Fermi level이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니까 전체적으로 위에 모양이 올라갈 거니까 이와 같은 모양이 될 거고, Fermi level 아래에 conduction band 요 사이에 전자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Fermi level 위에 요 영역에는 hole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전자와 여기 있는 hole이 recombination이 일어나는 유도 방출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엔투가 엔원보다 훨씬 더 큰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전자가 많고 여기는 전자가 없는 그런 케이스가 돼요. 그래서 이것이 떨어지면 떨어지면 하뉴라는 빛이 내놓는데 이 하뉴라는 빛은 최대에서 최소 여기에서 떨어지는 것이 이에프엠 마이너스 이에프피보다는 하뉴가 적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사이가 에너지 band gap보다는 큽니다. 왜? Band gap 이상에 있는 전자가 그 valence band 아래쪽에 있는 hole과 결합할 거니까. 그래서 이 하뉴의 범위는 하뉴는 이지보다는 하뉴가 크고요. 그 다음에 이에프엠 마이너스 이에프피보다는 작다. 이런 식의 빛 파장이 나타나는 그러한 식으로 하뉴가 유도 방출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케이스에서 이득인자 감마 뉴를 구해보면은 대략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일 마이너스 exponential 케이티분의 하뉴 마이너스 이에프엠 마이너스 이에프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감마 뉴가 감마 뉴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여기서 하뉴하고 하뉴가 이에프 마이너스 이에프피보다 작으니까 이것이 음의 값이 됩니다. 그래서 exponential 음의 값이니까 이 값이 일보다 적고 일에서 그 값을 빼는 거니까 알유는 감마 뉴는 양의 값을 갖는다. 왜? 하뉴가 이에프엠 마이너스 이에프피보다 적으니까 적으니까 감마 뉴는 양이 돼서 광증폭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레이저를 만들 기본 조건이 뭐냐 하면은 바로 축퇴된 피엔 접합으로서 만들어서 바이어스를 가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가 많고 valence band에 있는 홀이 많아서 하뉴라는 빛을 내보내게 되고, 그때 감마 뉴가 감마 뉴가 양의 값이 일어나서 광증폭이 일어난다.